참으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2025년 첫 주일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의 생애에 가장 멋진, 가장 찬란한, 가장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2025년도 The Sent 비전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올해 비전은 우리가 SENT의 시기를 따라서 첫 해 2022년도에 Spiritual Worship, 예배하는 교회에 집중했습니다. 23년도는 Engaging the Lost, 생명 나누는 교회, 24년도에는 Nurturing the Saints, 제자 세우는 교회, 그리고 2025년도 올해는 특별히 Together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하는 교회, 하나 되는 교회를 강조하려고 합니다. 주로 주일 말씀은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이 무엇인지를 집중적으로 다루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근거해서 우리 순모임 교재도 만들어서 온 성도님들이 말씀을 듣고 말씀으로 적용하고 함께 우리 순모임에서 나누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순모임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됨을 함께 잘 이루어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순모임에서 특별히 강조하려고 하는 것은 여호수아 프로젝트, Joshua 프로젝트라는 것입니다. 모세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리더십으로 세워진 것처럼 우리 순장님들, 현재 계신 순장님들께서 좋은 차세대 순장님을 많이 발굴해서 가능만 하다면 매 순마다 다음 우리 이어받을 순장님을 잘 세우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순마다 할 수만 있다면 분가가 일어나서 기존 순장님들 잘 섬겨주시고 또 새롭게 여호수아 같은 순장님을 세워서 분가가 일어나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온 순마다 힘있게 이번에 리더십 세우는 일과 순의 부흥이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현재 우리 순모임을 9월 정도가 되어서 새롭게 시작할 때는 70% 정도 우리 성도님들 순모임에 참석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예비 순원이라고 불리우는데, 우리 어떤 이유로 순모임에 참석하기 어려우신 분들 이번에 가능하다면 순모임에 꼭 오셔서 함께 아름다운 천국 공동체 이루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모임마다 이번에 특별한 걸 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들이 방문하게 되는 그 순에서는 우리 순이 함께 애찬식, 우리 성찬식을 가지려고 합니다. 순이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한 몸된 공동체를 누리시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순모임에서 이루는 우리 여호수아 프로젝트를 모든 사역부서, 교육부서, 다양한 부서에도 적용해서 우리 차세대 리더를 잘 세워서 우리 교회가 끊임없이 사람을 세워가는 이런 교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순모임에서 하나됨, 우리 투게더 잘 세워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온 성도님이 함께 할 수 있는 중요한 프로그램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두 해 전에 전교인 함께 걷기 5월에 했는데, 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우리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유모차 끌고 오면서까지 온 교회가 정말 하나 되는 그 모습이었습니다. 이번에도 그 걷기를 통해서 온 성도님들 천국 공동체가 천국에서 걷게 될 모습을 미리 한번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외에도 공동체별로, 사역원별로, 부서별로 하나 되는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과 또 열방과 함께하는 시간도 준비하려고 합니다. 크게 몇 가지 나누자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다니엘 기도회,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15,000개 넘는 교회가 동시에 접속해서 함께 예배하는 시간인데 미주 디아스포라 다니엘 기도회를 우리 교회에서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원래 3월 16일에서 20일까지 일주일 동안 이 워싱턴 지역뿐만 아니라 또 메릴랜드, 뉴욕, 뉴저지, 또 펜실베니아 이 전 지역에 함께 우리 한인교회가 모여서 일주일 동안 부흥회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 이 시대 가장 뛰어난 강사님들을 모시게 되겠는데 여러분들 우리 잠시 한번 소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을 위해서 또 특별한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 복음의 전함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에서는 이 복음의 전함을 통해서 개인별로 교회별로 하나님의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하기 위해서 많은 우리 유명 인사들과 함께 교회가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시점으로 해서 동부 지역의 많은 교회가 이 사역에 함께 동참하게 될 텐데 이 사역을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가을이 되면 우리 이 시대에 가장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 지선 전도사님 모시고 찬양 콘서트 지역을 위해서 또 우리 교인들과 함께 가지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10월이 되면 The Center Preaching Conference를 통해서 이번에는 목회자들과 함께하는 시간, 목회자들을 잘 세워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이런 Preaching Conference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때 우리 KCPC 출신의 담임 목사님들 모셔서 함께 연합하고 함께 목회 고민을 해서 세워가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번에 2025년도 Together이라는 단어가 우리 성도님들 가슴 속에 정말 예수님께서 삼위일체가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 되고 지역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 나가는 이런 꿈을 함께 꾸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블레싱 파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신다면 올해 잘 공사가 끝이 나서 온 성도님들 하나됨이 이 블레싱 파크를 통해서도 잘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도 지역에도 blessing이 될 수 있도록 기대하고 있습니다. SENT 4년의 사역을 마무리하는 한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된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고, 그리고 나로 말미암아 우리 공동체, 하나님의 교회, 또 하나님의 지역을 우리 교회 울타리를 넘어서 지역과 하나 되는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일에 함께 동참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바라보시고 너무나 자랑스러워하는 이런 교회, Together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로 만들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